Grammar is 2, Chapter 2, Unit 2, 과거 시제, 현재 완료 이 두 가지 좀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과거 시제라기보다는 아마 현재 완료에 가장 많은 내용이 여기서 나와 있을 겁니다. 근데 보면은 이제 현재 완료 이렇게 나와 있어요. 현재 완료라는 게 뭐냐? 여기 나와 있듯이 have나 has 플러스 동사 ed. 우리가 흔히 말하는 pp예요. 과거 분사죠. 그러니까 불규칙 동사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write, wrote, written 하듯이 그 written이라는 그런 세 번째 나오는 그 부분을 이 과거 분사라고 하는데, 우리가 이제 알아야 되는 게 이게 좀 이 문법을 보면 좀 알아듣기 어려운 걸로 이렇게 좀 그 경험이나 계속이나 완료, 뭐 결과 이런 것들로 나눠져요. 이제 그렇다기보다는 현재 완료는 일단은 해석을 하는데 이제 기반을 좀 둔다 그러면 have 플러스 pp가 나올 때는 우리가 좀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로 해석하면 좋을 것 같아요. 뭐냐면 이제 뭐뭐 했다. 그렇죠? 그리고 뭐뭐 해봤다. 그러니까 해본 적이 있다라는 얘기고, 그 다음에 뭐뭐 해왔다. 그러니까 계속해서 그 경험을 이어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뉘앙스를 가지고 대입을 해서 보면 웬만한 현재 완료는 해석이 다 된다라는 거예요. 그 특히나 글의 흐름상 이어봤을 때. 그래서 여기 여러 가지 뭐 해석하는 것들이 나오지만 가장 쉽게 보는 거는 했다, 해봤다, 해왔다 이 셋 중에 하나가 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선생님 원래 그 현재 완료를 설명할 때 그림을 좀 그리는데 그 부분이 좀 <clears throat> 이 아래 보면 이제 교재 밑쪽에 나와 있으니까 그건 이따 가서 얘기를 하도록 하고. 그럼 현재 완료라는 게 뭐냐? 이제 그 have pp의 형태로 이 과거의 일이 현재까지 영향을 미친다. 그렇죠? 그러니까 옛날에 일어났던 일이 지금까지 영향이 있다. 그 다음에 현재하고 관련이 있는데 여기 현재 완료는 지금까지만 보는 거예요. 미래일에 대해서 관심을 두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내가 뭐 영어를 몇 년 동안 공부해 왔다 그러면은 지금까지는 공부했어요. 근데 내일 당장 그만둘지 그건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그럼 뭐 예를 들어서 우리 집이 30년간 어떤 식당을 운영해 왔다. 그런데 당장 오늘 밤에 불나서 망할 수도 있다. 뭐 이런, 그러니까 미래 일은 몰라. 그러나 현재까지는 이것이 과거에서부터 지금 현재까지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그 얘기를 하고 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예문을 이 박스 안에 있는 걸 보면 I started, 나는 이제 그 시작했다. 이거는 과거죠. 무엇을 시작했을까요? To learn, 배우는 것을 시작했다. 무엇을 배워요? 영어를 3 years ago, 3년 전에 영어 배우는 걸 시작했어요. 자, 그리고 I still learn English. 나는 여전히 배운다. 영어를 배운다. 이렇게 얘기했죠. 그러면은 3년 전에 시작을 해서 지금까지 영어를 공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은 그 영어를 배운다는 그 경험이 지금까지 이어왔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I have learned 쭉 온 거예요. 그쵸? 영어를 배워왔어요. 자, 얼마 동안이냐? For 이렇게 for이 뒤에 이렇게 시간이나 기간이 나타나면 우리가 뭐뭐 동안이라고 해석하잖아요. 그래서 3년 동안 이렇게 공부해왔다. 지금까지 공부해왔어요. 내일은 그만둘지는 아무도 몰라요. 근데 3년 동안 해왔다. 이런 얘기가 될 수 있는 거죠. 자, 근데 이제 여기서 하나 좀 생각해보면, 왜 굳이 이 have란 단어를 썼을까라는 것이죠. <clears throat> 왜냐면 여기서 이 have는 일반 동사의 느낌도 아니고, 그죠? 가지다. 이 have가 가지다라는 느낌이 있잖아요. 가지다. 그 다음에 먹다. 그 다음에 이제 사역동사로 넘어가면 뭐 하게 하다, 시키다 이런 뜻인데. 왜 이게 굳이 have를 했느냐? 그러면은 이제 결국에는 현재 완료를 보면 현재 완료에서 그 동작을 가하는 애는 누구냐? 여기서 의미를 부여하는 애는 이 pp에 달렸다라는 거죠. 수동태와 마찬가지로. 그러니까 수동태에서 be pp, 그 다음에 현재 완료에서 have pp. 이 have는 여기서 어떠한 의미를 가져가지도 않아요. 그러면은 왜 굳이 have를 썼느냐? 얘가 가지다라는 그 느낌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과거에서부터 이 예를 들어서 have learned니까 이 배워온 이 동작을, 배운 동작을 내가 가지고 왔다. 이것을 집어서 여기까지 옮겨왔다. 그 경험이 내 안에 있다. 이런 식으로 풀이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가장 여기서 적절했던 것은 이 어떤 동작을 가지고 옮긴 그런 느낌을 전달할 수 있는 have가 가장 적절해 보였다라는 이제 추측이 이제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현재 완료는 그 학교에서 영어 이제 특히 내신 때 이제 보면은 이 네 가지를 갖다 굉장히 자세히 이제 좀 알기를 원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좀 이 부분을 좀 살펴볼게요. 첫 번째는 이제 경험이라고 얘기합니다. 경험. 과거에서부터 현재까지 뭐 뭐 해본 경험이 있다, 해본 적이 있다, 그러니까 해봤다라는 거죠. 자, 그럼 현재까지 겪은 경험을 나타내요. 그래서 이거는 주로 이런 부사들과 같이 써요. 그러니까 once 한 번, 뭐 ever 지금까지 뭐 이런 거죠. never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다. before 이 전에. 그런데 여기서 좀 특이한 게 있죠. 바로 이 never죠. 경험을 얘기할 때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 어떻게 이게 경험이냐? 그러면 이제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이 never라는 것은 해봤냐 안 해봤냐에 관련돼서 경험을 묻는 거에 대한 답변이기 때문에 또는 내지는 나는 경험을 해본 적이 없다. 그러니까 경험이라는 큰 범주 안에 들어가기 때문에 이 never도 그 내용 안에 포함이 되어 있다라는 것이죠. 이해하세요? 그래서 I have never been to Paris, France 그랬어요. I have never been to France. 자, 그러면 I have been to France 그러면은 뭐예요? 나는 가본 적이 있다. 근데 I have never been to France 그러면 뭐예요? 나는 프랑스에 가본 적이 없다. 이런 얘기예요. 그죠? 그런 경험이 있다 없다를 얘기하는 건데 몇 번, 뭐 한 번도, 그죠? 그래서 우리가 물어볼 때 너 가봤니? Have you ever been to France? 하고 이렇게 물어볼 수 있죠. 그죠? Have you ever been to France? 그러면 여기서 이제 ever라는 단어, 한 번이라도 가본 적 있냐? 경험을 묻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나 한 번 가봤어. I have been to France once. 또는 나 한때 가봤어. I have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 그 다음에 I've never been to France. I have been to France before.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나 전에 가본 적 있어 라는 경험이 나오겠죠. 그죠? 그래서 너 뭐 먹어본 적 있냐? Have you ever eaten? 하고 물어볼 수 있죠. Have you eaten chicken? 뭐 치킨 먹어본 적 있어? 뭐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죠. 자, 어쨌든 경험이고요. 두 번째로는 이게 계속, 그러니까 쭉 이어짐을 얘기하는 거죠. 계속 뭐뭐 해왔다, 해왔다. 그죠? 과거의 특정 시점, 그러니까 언젠진 몰라. 이게 불특정한 시점이거든요. 과거의 특정 시점. 그냥 언젠진 정확하게 얘기할 수 없어요. 근데 <clears throat> 대략적으로 언제부터 현재까지 계속된 동작 또는 그런 일을 갖다가 나타내고 주로 이 for, 뭐 얼마 동안 또는 since, 언제 언제로부터 언제 이후로 이런 의미가 같이 쓰인다라는 거죠. 그래서 Dave has lived alone. 자, 데이브는 이제 살아, 여기서 보죠. 했다, 해봤다, 해왔다로 대입해보면 쉽다고 그랬잖아요. 데이브는 살았다, 살아봤다, 살아왔다 이런 얘기죠. 그러면 이제 뒤에 가봐요. 이제 alone이니까 홀로. 자, since last year, 작년부터. 보통은 이 last가 나오면은 이 현재 완료랑 안 쓰이지만 여기서는 since가 먼저 나오고 작년 이래로, 작년 이래로 그러니까 쭉 온 거니까 이건 가능해요. 만약에 이 since가 없이 이 since가 만약에 빠졌다라고 하고 만약에 Dave has lived alone last year 이렇게 하면은 현재 완료로 쓸 수 없어요. 왜냐하면 얘는 아주 특정한 과거를 나타내기 때문에 그 시간의 연결성이 없어요. 계속 이어져 오는 느낌을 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게 이렇게 얘네들은 좀 쓸 때 last가 등장할 수는 있지만 이렇게 since하고 같이 쓰면 가능하다. 이해하시겠어요? 자, 그래서 그런 얘기를 좀 해드리고 그래서 이 since 또 뭐 이제 데이브는 혼자 살아왔어요. 뭐 5년 동안. 그러면 이제 여기서 for 5 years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for이나 since 하면은 시간을 알리기 때문에 시간의 이어짐 또는 얼마 동안 이런 것들 때문에 이제 계속이라는 용법에 들어갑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분류하라고 그럴 때, 아, 여기서 같은 키워드가 있죠. 그럼 경험이면 once, never, before 뭐 이런 것들이 오고, 계속이면은 뭐 for, since 이런 게 쓰이니까, 아, 이거구나 알면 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완료라는 게 있어요. 이제 끝났다 이거지. 이제 막 끝났다. <clears throat> 그러면 나 그냥 나 했다 그러면 되는데 I did my homework 해도 되잖아요. 근데 여기서 이제 예문 보면 I have just done my homework, I have just finished my homework 하고 똑같은 얘기죠.
Finished. 근데 왜 이제 I finished my homework 해도 되는데 왜 just finished, have just finished라고 그랬냐? 여태까지 쭉 해왔는데 그것이 끝났다라는 그 후련함이 이렇게 드러나는 거예요. 계속 해왔는데 이제 막 끝냈어 라는 그런 어떤 그 내가 이걸 다 털어버린 그 후련함. 그죠? 그래서 그 안도감 이런 것들이 여기서 묻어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막 끝났다 뭐 이런 얘기인데 어떤 동작이 현재 시점에서 완료되었다, 끝났다. 그래서 이걸 완료라고 그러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는 힌트가 주로는 just, already, yet 이런 게 쓰이는데 이 yet 뜻이 뭔가요? 아직 이런 뜻이잖아요. 그럼 아직 안 끝났는데 이게 왜 같이 쓰이냐? 아까 얘기했던 never하고 같은 내용이에요. 너 끝났냐 안 끝났냐? 라고 물었을 때 어, 끝냈어. 막 방금 끝냈어. 이미 끝냈어. 그죠? Just는 방금 막 이런 뜻이고 already는 이미. 그럼 yet는 뭐예요? 아직 안 끝냈어. 이런 얘기, 부정적인 얘기인데 아, 완료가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건 완료했냐 안 했냐라는 그 큰 범주 안에 들어가기 때문에 완료에 같이 쓰인다라는 것이죠. 이해하시겠어요? 그래서 I have just done my homework. 그죠? I have already finished my homework. 이미 끝냈어. I haven't finished my homework yet. 그죠? 아직 끝내지 않았다. 부정이랑 같이 쓰겠죠. 그래서 요거 이제 알아두시면 되고 이제 결과가 나옵니다. 결과. 근데 이 결과가 뭐냐? 과거에 어떤 결과가 있어서 현재는 이렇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과거에 그 행해진 동작, 그 결과가 현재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다. 그럼 무슨 소리냐? 이제 같이 쓰이는 게 주로 이제 go나 lose라든가 뭐 leave라든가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가다, 잃다, 떠나다 뭐 이런 건데. 이제 예를 들어 볼게요. Sandra has gone to England. 자, 그러면 뭐예요? 갔다 이런 얘기죠. Sandra has gone. 가버렸어요. To England, 영국으로. 그러면 그 결론적으로 어떻게 돼요? 그 결과로서. 그래서 she is not here. She's not here now. 지금 여기에 없다라는 거죠. 또 하나 보면 lost 이거 한번 볼까요? 예를 들어서 I have 줄이면 I've 되잖아요. I have lost my wallet. 나의 지갑을 잃어버렸다라는 얘기가 되죠. I've lost my wallet 그러면은 뭐야? 나 잃어버렸어. 그래서 결론적으로 지금 어때요? 없다라는 그런 얘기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뭐 leave도 떠나다의 의미거든요. 남기다 아니라 떠나다. 그러면 떠나다 하니까 뭐 she has just left 뭐 이렇게 얘기하면은 이게 완료가 되겠고 방금 막 떠났어. 또 하나의 의미로는 she has left the country. She has left the country. 그러면은 뭐야? 그녀가 이 나라를 떠났어. 그래서 she's not here now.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 없어. 이런 얘기가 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런 것들이 네 가지로 이제 나옵니다. 여기서 이제 플러스를 보면은 have been to 하고 have gone to의 차이를 갖다가 좀 여기서 얘기하고 있거든요. 이거 이제 잘 기억해야 되는데 Have been은 이게 비동사잖아요. 그러니까 어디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have been은 거기에 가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내가 돌아온 거죠. 그래서 내가 입장에서 얘기할 수 있어요. 근데 반대로 나는 이제 간다, 내가 프랑스에 가봤어. 그런 얘기할 때 I have gone to France라고 얘기 못 해요. 왜냐면 이 gone은 갔고 여기 없는 거야. 떠나버렸다. 이제 이 얘기가 되거든요. 그래서 내가 가본 경험에 대해서 얘기할 때는 우리가 been을 쓰지 gone을 쓰지 않는다. I've gone 얘기하면은 내가 이 자리에 있어서 그걸 얘기할 수가 없어요. 갔는데 돌아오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이 gone은 가버렸어. 그래서 그 아주 유명한 그 노래들 중에 좀 그 노래 좀 한다는 사람들은 다 부르는 노래가 그 She's Gone이라는 노래를 불러요. She has gone. 뭐, 그렇죠? She's gone. 뭐야, 그녀가 떠나버렸고 돌아오지 않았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 gone을 갖다 쓸 때는 우리가 좀 주의해야 되는 게 내가 가봤다 할 때는 I have been. 내가 가 있어봤고 지금 돌아와서 이 자리에서 얘기하고 있는 거야. I have gone 하면 내가 이 자리에서 얘기할 수 없기 때문에 내가 가버렸다. 그리고 돌아오지 않았다는 의미로 gone을 쓰고 가본 적이 있다 그럴 때는 또 있다 없다 그러면은 have been을 쓴다라는 거. 그래서 이 두 개의 차이가 굉장히 이제 극명하게 나뉘니까 이것은 좀 조심해야 된다. 그거 이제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밑에 B 파트 과거 대 현재 완료를 갖다 여기서 얘기하고 있는데 이제 이게 그림으로 설명하려고 했던 거예요. 이 과거형을 언제 쓰느냐? 과거는 이제 여기 밑에 1번 보면 현재와는 무관한 과거의 일을 나타낸다. 현재하고는 상관이 없다라는 얘기죠. 그리고 과거의 특정 시점을 나타내는 부사구가 쓰인다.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그 last 뭐뭐뭐 내지는 뭐뭐 ago, 뭐 yesterday, 뭐 이런 것들이 쓰이죠. 또 하나는 이제 쉽게 얘기하면 과거는 과거에서 일어났고 과거에 끝났다라는 얘기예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now라고 되어 있는 게 여기 현재고 이게 과거, 이쪽으로 가면 과거인데 왼쪽으로 가면 이 어떤 특정 시점에서 일어났어. 그리고 그걸로 끝난 거야. 더 이상은 아니야. 지금은 일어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 I woke up early today. 나 오늘 일찍 일어났어. 일어나고 끝난 거지 뭐. 지금까지 그 일어난 과정이 이어지는 건 아니잖아요. I met my friends yesterday. 나 어제 내 친구들을 만났어. 만났고 끝났다. 이제 그걸 얘기하는 건데 현재 완료라는 것은 지금 이 시점까지 과거의 어느 특정 시점부터 이것이 쭉 이어져 왔다라는 얘기죠. 근데 미래에는 상관없어요. 지금까지만 보는 거예요. 여기까지만. 그죠? 그러니까 과거의 특정 시점에 일어난 일이 현재까지 영향을 미친다. 그렇죠? 현재와 관련이 있기는 있어요. 그러나 미래하고는 전혀 상관없다. 그 다음에 경험, 계속 완료 이런 것들을 나타내는 부사구가 같이 쓰인다. 그래서 아까 뭐 once, never, 뭐 before라든가 뭐 for, since 뭐 이런 것들이 같이 쓰인다라는 거죠. 그것만 알고 있으면 돼요. 자, 그러면은 이제 이 왼쪽에 과거의 A 예문 보면 Tiffany lost her wedding ring last night. 자, 이거 어젯밤에 하고 딱 그냥 특정한 과거를 찍어버리니까 연결고리가 있을 수가 없잖아요. 지금 현재하고는. 어젯밤에 잃어버렸어. 끝. 그죠? 근데 Tiffany lost her wedding ring.
그러니까 결혼 반지를 잃어버렸어요, 어젯밤에. 그러니까 여기서 설명이 뭐래요? 현재 찾았는지 알 수 없다. 이 잃어버리고 끝났다. He visited Switzerland. 그러니까 스위스를 방문했다. 언제? Last year. 그죠? 그걸 갔다 오고 끝난 거죠. 갔어요. 갔다는데 이제 초점을 둔 거고 그 일은 이제 끝나버렸다. 과거 일이다. 근데 여기서 이제 오른쪽에 보면 Tiffany has lost라고 나오죠. 계속 잃어버려 온 게 아니라 잃어버렸어요. 그죠? 근데 그 결과 어때요? 지금까지도 잃어버린 상태야. 그러니까 뭐야? 이게 지금 없어. 찾지 못했어. 이런 얘기. 아직까진 찾지 못했다. 포기하진 않았다. 뭐 이런 느낌이죠. 그죠? 또 he has visited Switzerland twice so far. 자, so far이란 말이죠. 너무 멀리가 아니라 지금까지란 얘기죠. 그러니까 두 번을 지금까지 방문했다, 해봤다, 이거죠. 그지? 우리가 뭐 once, twice 뭐 이렇게 얘기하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 과거와 현재 완료의 차이는 뭐냐? 이 지속성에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마지막으로 그 이제 예를 하나 들어주고 이제 좀 마무리 해볼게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이제 그 외국인을 갖다가 이제 사귀었어요. 그래가지고 그 외국인이 예를 들어서 뭐 뉴욕에 살아. 그래. 뉴욕에 보러 갔어. 근데 그 남자친구, 여자친구가 공항에서 만나자마자 이런 얘기를 했다고 쳐볼게요. 자, I missed you. 무슨 말인지 알죠? 나 너 보고 싶었어. 근데 만약에 여기서 I missed you 또는 그 친구가 이제 한국에 왔을 때 여러분이 I missed you 그러면 어, 나도 보고 싶었어. 나도 그리웠어. 끝났죠. 근데 만약에 그 말을 갖다가 I missed you가 아니라 I have 또는 I've missed you라고 얘기를 했다 쳐볼까요? 무슨 차이가 있죠? 이 missed는 과거에서 일어났고 과거에 끝난 거예요. 그냥 간단하게 그냥 얘기하는 거죠. 나도 보고 싶었어. 그쵸? 그 보고 싶은 마음이 계속 됐겠지. 근데 말만 그냥 I missed you라고 했겠죠. 그러나 이렇게 좀 조리 있게 내가 예를 들어서 I've missed you, I have missed you 라고 얘기했을 때 어떤 뉘앙스가 있느냐? 여기서 이 그림처럼 내가 너를 그리워하기 시작한 시점이 있어. 근데 그 그리움이 지금까지 이어져 온 거야. 나도 굉장히 지금까지도 보고 싶었어. 이게 전달되는 느낌의 차이가 이제 좀 있죠. 그래서 우리가 이 언어를 갖다가 이 문법을 배우는 이유는 어떤 문제를 풀기 위해서라기보다는 내가 왜 이거를 갖다가 이제 배우는지를 알아야 돼. 그러니까 결국에는 그거야. 내가 글을 쓰고 말을 하고 그리고 어떤 거를 이해를 할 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선택적으로 쓸 수 있다. 그러니까 내가 이제 과거에 끝난 일을 쓰고 싶으면 과거 쓰면 되지만 그때부터 이어져 온 동작을 쓰려면 나는 이 현재 완료를 쓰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내가 그것을 갖다가 정확히 알고 쓰면 되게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는 이 저자가 예를 들어서 글쓴이가 과거를 썼냐 현재 완료를 썼느냐 그 의도를 갖다가 알 수 있다는 거죠. 무엇을 전달하려 하느냐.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알아두는 게 굉장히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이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배웠던 현재 완료 그리고 그 과거와의 차이 이런 것들 좀 잘 보시고 숙지를 하시고 그리고 이제 앞으로 학습하는데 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